태바라기 hi, 용하, 용바라기 hi. 모두 모두 안녕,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여러분들, 저는 먹방하기 전에 요거 오늘 먹방 뭘 먹을지 소개부터 하고, 자, 요렇게. 자, 요것은 잔치집 식혜고요. 요것은 뭐냐, 반반 핫도그예요. 자, 요거 소개 좀 간단하게 하고, 자, 긍정확언, 우리 태용이 하면은 또 긍정확언의 대명사 아니요. 태용이는 긍정, 행복한 태용씨, 옛날에 행복한 태용씨였어요. 제 유튜브 채널 이름이. 자, 긍정확언의 대명사인 우리 태용이의 건행풍감사 챌린지. 어, 여러분들 긍정송 한번 하고 제 먹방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두 모두 반가워요. 긍정송 뭐냐고요? 자, 따라해보세요. 제 이름은 태용이에요. 태용이. 저는 원태용이라고 채널이 있어요. O N E T A Y O N G. 원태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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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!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풍감사. 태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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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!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풍감사. 하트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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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와! 자, 여러분, 핫도그, 반반 핫도그 먹방을 한번.